결국 푸리에 변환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파동에 관한 것이잖아요. 사인꼴의 그 파동에 관한 것인데 이게 이제 양자 물리에서 중요합니다. 이 파동이라는 개념이 같은 수학이 쓰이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전자가 입자라고 생각을 하죠. 양자 물리에서는 또 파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입자라고 했을 때는 어떤 일정한 공간을 차지하는 건데 파동이라 했을 때는 공간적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해하기 어렵죠. 양자 물리는 저희가 이제 나중에 기타 기술에서 또 다루겠지만은 이해할 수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뭐 노벨상을 받은 리차드 파인만이라는 물리학자도 양자 물리는 너무 이상해서, 그러니까 어려워서 이해하기 어렵다기보다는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렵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파동 및 주파수 영역에 대한 이해는 디지털 신호 처리뿐만 아니라 양자 물리에서도 중요하고, 그러면 우리가 이 양자 물리에 왜 관심이 있냐? 사실 양자 물리는 화학의 기본이고 화학은 생물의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명 현상이나 또 뭐 약물과 관련된 화학 반응 이런 것들을 다 시뮬레이션 할 수가 있죠. 이 양자 물리를 이용해서. 단지 계산하는 양이 너무 많습니다. 기타 기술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할 수는 있는데 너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일부터 뭐 일조까지 계산기를 쓰지 않고 손으로 더해봐라. 더하기니까 쉽지만 현실적으로 일부터 일조까지 그 숫자를 더한다는 게 너무 많아서 어려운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계산을 못한다고 했을 때는 많은 수의 원자가 아니라 몇백 개의 원자를 nanosecond 단위로 시뮬레이션 하는 것도 슈퍼컴퓨터로 어려운 그런 거고요. 양자물리를 이용한 시뮬레이션에 관련된 강의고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거는 새롭게 나오는 건 이제 양자 컴퓨터인데, 이 양자 컴퓨터의 개념은 슈퍼컴퓨터는 어떤 식이냐면은 이 양자 물리 현상 이거를 계산할 때 컴퓨터라는 게 디지털이니까 영, 일로 신호로 바꾼 다음에 거기서 계산하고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근데 양자 컴퓨터 개념은 뭐냐면 기존의 영, 일의 그 계산 단위를 갖는 그런 전기회로를 사용하지 않고요. 양자 물리 현상 자체를 그 양자 물리를 시뮬레이션 하는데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효율적으로 빠르게 많은 양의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기사에 보시면은 이제 슈퍼컴으로 만 년이 걸리는 연산을 이백 초 만에 양자 컴퓨터가 해냈다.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이제 신약 개발이라든지 또는 세포 내 생물 현상을 시뮬레이션 하는데 많이 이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